죽였다. 아.
아니.
간다.
가자.
고! 오, 꿀찬 장난 아닌데.
우와.
아, 늦었어. 10초 늦었어. 수박이도 잘해야 되는데. 과연? <laughs>
응?
아, 백꿀찬 30, 3층밖에 없는 건가?
어디로? 수박에서 못하는 사람. 자, 차, 차.
아, 12초 94 엄청 빠르지.
아, 뭐, 3위가 된 게 이거 구사 아니고.
아, 여기도 왜 이렇게 잘 안 되냐, 꿀찬이.
그냥 죽어, 혼자. <laughs> 처음에.
달리기!
아!
빨리 와! 빨리 와! 꼭 죽어. 꼭 여기서 꼭 혼자냐, 꿀찬이. Retry?
뚜두두뚜, 첫, 첫, 컷, 흐, 으, 아이.
처리했어야지.
으짜!
먼저 간 사람 처리했어야지.
으짜! 으짜, 하짜, 으하, 으짜, 하, 으.
아, 늦었다. 1초 늦었다, 1초.
늦었다. 뭐야, 방금? 응? 또 새로운 방법을 알았다!
그래?
더 빨리 가는 방법 알았어. 저기, 저 점프해가지고 가서 시간 걸리잖아.
응.
거기를 그냥 가면서 뛰어넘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 좀 더 올라가가지고 점프하면 그냥. 자, 한번 보여줄게, 이제. 죽어, 처음에. 죽어.
죽어. 니가 잘해야지, 죽어.
<clears throat> 봐봐. 그리고 여기에서 올라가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우와, 엄청 빠른데?
아이.
엄청 빨라. 가능성 있어. 아! 있잖아, 부탁해.
빨리! 오!
아! 성공.
와.
아, leave.
네. 아, 저장 됐지?
잠깐. 그자.
응?
녹화 꺼야지.
왜?
아, 이건 일단 꺼야지, 이거.
응.